내가 생각을 멈추고 싶다라고 생각이 멈춰지지 않는 게 맞아요. 그 생각 하나도 컨트롤 못해 라고 스스로를 탓하지도 마세요. 담배 끊어야지, 담배 끊어야지 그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담배를 끊던가요? 어디? 다이어트 해야지, 아 음식 좀 그만 먹어야지. 그러면 그럴수록 계속 본인한테 부정적 단어를 되먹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생각을 멈춰야지 라고 그 생각에 집중하는 것은 원인에 접근하지 못하는 거죠. 즉 해결하려면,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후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생각을 멈추자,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뇌가 진액을 다 끌어다 써버리고 몸을 건조하게 만들어 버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댓글들 보니까 많이 공감을 해주셨는데, 그리고 스스로도 멈춰야 된다까지 생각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댓글들 중에 아, 정말 저도 멈추고 싶어요, 그런데 진짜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이 얘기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뭔가 행하려고 할 때 잘 안 되면 억지로 계속 한다고 그걸 실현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을 멈추고 싶다라고 생각이 멈춰지지 않는 게 맞아요. 그 생각 하나도 컨트롤 못해 라고 스스로를 탓하지도 마세요. 그게 당연한 겁니다. 내가 내 생각을 컨트롤 할 수 있으면 그건 대단한 능력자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게 당연한데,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까? 생각을 바로 전환을 시키면 됩니다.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에 머물러 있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체계적으로 접근해서 통제 가능한 범위로 만들어 볼까? 이렇게 접근하면 됩니다. 생각을 줄이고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 규칙이 저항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게 저항입니다. 저항. 떠오르는 생각은 자연현상에 가까워요. 신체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런데 내가 거기다가 억지 개입을 한다고 해서 누가 이기냐? 자연현상이 이겨요. 내 억지가 제대로 먹혀들지를 않아요. 그 상황에서는. 조금 생각 떠오르는 정도에서는 약간 억지로 안 해야지 하면 안 할 수 있지만, 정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는 분들은 그걸 멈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료실에서도 너무 부정적 생각이나 부정적 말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맞아요 선생님, 계속 부정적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바로 연이어서 부정적 말투가 나옵니다. 그만큼 그게 습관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뭔가 부정적 행동을 멈춰야 된다라고 내가 딱 얘기를 해주면 그 주제에 대해서는 멈춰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근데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갑니다. 그건 해도 괜찮은 것 같단 말이죠. 예를 들면 진료실에서 계속 남편에 대한 부정적 얘기를 계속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한테 그 남편에 대한 욕을 계속 해봐야 본인의 건강과 본인의 마음을 갉아먹지, 아무리 해도 그분은 바뀌지 않을 거다. 그래서 그분한테든 본인한테든 누구한테든 어쨌건 그 행동부터 멈춰야 된다. 부정적 말을 하는 그 행동부터. 그러면 그 순간 남편에 대한 얘기는 딱 멈춰요. 그런데 바로 화살이 누구한테로 가냐면 자기한테로.
또 옮겨갑니다. 자기 비하가 시작이 돼요. 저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계속 안 좋은 생각이 떠올라요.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내 자신이 싫어요. 퐁당퐁당 계속 반복을 합니다. 대상만 바뀔 뿐이지 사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 말과 부정적 생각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 일어난 사건보다 현재 본인이 얼마나 부정적인 상태에 머무르려고 노력을 하는지 그걸 들여다봐야 되는데, 지나간 사건은 이미 지나갔는데 현재 나는 굳이 이 부정적 생각과 부정적 상황에 머무를 거야 라는 굳은 결심을 한 것처럼 본인 자신이 불행한 이유들을 계속 얘기를 하고 불행에서 꼭 빠져나오기 싫어하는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런 생각들이 계속 개입이 될 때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부정적이고 억지가 개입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은 희한하게도 하지 말라 하는 거를 저항해서 계속 하게 만듭니다. 담배 끊어야지, 담배 끊어야지 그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담배를 끊던가요? 어디? 다이어트 해야지, 아 음식 좀 그만 먹어야지. 그러면 그럴수록 계속 본인한테 부정적 단어를 되먹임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비하가 쌓여서 자기 자신을 믿지 않게 됩니다. 아, 나는 행동에 옮기지도 못하고 늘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신호를 계속 줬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것밖에 안 돼 라고 해놓은 그 수준의 사람의 행동을 계속 이어나갑니다. 이걸 멈추려면 일단 저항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속에서 일어난 어떠한 보기 싫은 행동들, 말투가 나오더라도 억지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일단은 관찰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내가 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 아, 또 이런 생각에 빠져드네. 한마디 했는데 그 중에 부정적 단어가 3개나 포함이 되어 있네. 우리는 끊임없이 객관적으로 내가 하는 행동들을 관찰해야지만이 거기서 한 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관찰하지 않으면 휩싸여 있는 상태에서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감도 못 잡아요. 첫째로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을 말로 해봐야 됩니다. 또 반복을 하고 있구나, 이 습관적인 행동들을. 좋은 말도 반복을 하면 실제로 그런 사람이 됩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말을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하게 되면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언행일치가 안 되면 내가 불편해져요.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 그 순간 혹은 용기가 필요한 그 순간에 꼭 용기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좋은 말도 반복을 하면 그게 나 자신이 되어요. 나쁜 말도 똑같아요. 나 자신을 비하하고 부정적인 말도 계속하게 되면 그게 나 자신이 됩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연습이 안 돼 있고 입에 익지가 않아요. 그걸 계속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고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일단은 관찰을 합니다. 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아, 이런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구나. 저항하지 말고 떠오르는 생각을 멀찌감치 떨어져서 이렇게 쳐다본다 생각을 하고 일단 말로 한번 내뱉어 봅니다. 관찰을 할 때는 절대 자기 비하도 하지 말고 거기에 좋고 싫음도 다 배제한 상태로 단순히 관찰만 합니다. 완전히 객관적으로 실험하듯이 어떠한 감정도 없이 관찰을 해야 됩니다. 관찰을 하자 관찰을 하자 했을 때 객관적 관찰이 연습이 안 되어 있어요, 보통은. 그래서 관찰을 하면서 또 거기에다가 감정을 보탭니다. 와, 나 또 이런 말을 하고 있네. 나는 왜 이럴까? 뒤이어서 자기 평가가 따라와요. 나를 관찰할 때 자기 비하나 감정을 배제를 하고 호불호를 배제를 하고 계속 관찰을 하게 되면 그냥 일어나는 일일 뿐이에요. 말 그대로 객관화가 일어납니다. 아, 자연현상이구나. 내가 계속 무언가를 반복하고 있었던 것 뿐이구나. 부정적인 말을 내가 반복을 하고 있고 그런 생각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었구나. 알아채야 됩니다. 그걸 알아채기 전에는 그걸 멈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내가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 둘째, 말로 해본 다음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면 글로 적어봅니다. 내 생각을 글로 적는다. 특히 부정적인 생각을 글로 적는 게 상당히 고통스러워요. 그렇지만 그 생각이 반복해서 나를 괴롭힌다 생각이 들면 일단 글로 한번 적어봅니다. 글로 적기까지 굉장히 저항이 강합니다. 글로 적어보기 힘들어요. 부끄럽고 불편하고 괴로운 측면이기 때문에 그걸 글로까지 적는다는 게 나 자신이 너무 치졸하고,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와, 저 사람을 어떻게 좀 복수를 할까, 이런 생각을 글로 적는다는 게 적으면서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서 잘 안 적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한번 넘어서서 일단 적는 이유는 적지 않으면 맨날 그걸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머릿속에서 그걸 반복을 합니다. 적어보면 생각보다 단순한 사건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가지를 치면서 이야기를 덧붙여 놔서 그렇지 적어보면 하나의 사건이 일어난 것 뿐이에요. 근데 머릿속에는 구중궁궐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야기에 이야기가 꼬리를 물고 너무 거대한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남편 휴대폰에 이전에 없던 비밀번호가 하나가 걸려 있어요. 전에는 남편 휴대폰이 비밀번호가 없었는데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 이게 뭐지? 이제 그때부터 생각이 꼬리를 물기 시작합니다. 여자가 생겼나? 나한테 뭘 감추는 게 있나? 온갖 생각이 끝도 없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한번 이걸 글로 한번 적어봅시다. 남편 휴대폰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 아무 일도 아니에요. 휴대폰에는 원래 잠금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이전에 없었던 게 오히려 이상한 거야. 뭐 잃어버렸는데 누가 그 휴대폰을 쓰면 안 되잖아요.
비밀번호 잠금 기능이 있는 게 당연한 거고, 전에 비밀번호가 안 걸려 있었던 게 오히려 더 무심했던 거예요. 저거 보면 그냥 하나의 객관적 사건이 일어난 것 뿐이에요. 근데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게 의미하는 바를 얘는 끊임없이 이야기를 지어냅니다. 아, 전에 어떤 여자랑 만났을 때 그 보는 눈빛이 좀 이상했어, 남편이. 혹은 저번에 그 사진에 회식 자리에 있는 저 여자랑 뭔가 관계가 있는 게 아닐까? 온갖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기록을 하는 목적은 객관화시키고 그 다음 머릿속에서 더 이상 이 새둥지를 짓지 않게 내 기억에서 끄집어내서 기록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기억하지 않아도 돼. 뇌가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 다음에 그 작업을 줄인단 말이죠. 기록하지 않으면 그 작업을 계속해요. 모든 가설을 다 동원해서 막 이야기를 지어냅니다. 배우자가 외도를 하는 것은 영원한 주제죠. 진료실에서도 늘 듣는 얘기고 이번에 댓글에도 그런 게 달렸더라고요. 딴 살림을 차렸는데 내가 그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 그 밑에 다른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혼을 해라. 나이 들어서 병간호 안 해도 되고 오히려 홀가분한 거 아니냐. 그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본인이 괴로우니까 본인이 멈추는 게 낫다. 다양한 댓글이 달립니다. 그리고 내가 부정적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하는 것은 그 생각들의 주제나 이런 것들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어떤 일이냐면 내 에너지 레벨이 낮아져 있는 것 뿐이에요. 즉 달리 얘기하면 내가 몸을 쓰고 에너지 레벨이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되고 심장이 튼튼해지면 기분이 좋아지면 결국 그 생각은 안 떠올라요. 내가 처져 있고 몸 컨디션이 안 좋잖아요. 몸은 그에 걸맞는 기억들을 소환해냅니다. 왜? 내 기분 상태, 내 몸 상태와 내 사고방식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부정적 기억들 중에서 쓸만한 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너 이런 것 때문에 혹시 기분 나쁘지 않아? 라고 막 들이밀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후관계가 사실은 이 생각들이 막 나와서 기분이 나빠진 것 같죠. 근데 그게 아니고 내 컨디션이 떨어지고 기분이 나빠졌을 때 그 기억이 소환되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때 그 기억들 속에서, 그 생각들 속에서 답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거나 이 생각을 멈춰야지라고 그 생각에 집중하는 것은 원인에 접근하지 못하는 거죠. 즉 해결하려면 그냥 나가서 움직이면 돼요. 나가서 계단을 오르거나 가장 문 밖에 나갔을 때 있는 게 계단이니까 그 계단을 오르면서 심박수를 올려버리면 싹 사라져요. 그러면 딱 그 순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트레이드 마크. 아, 생각은 거짓말이었구나. 가짜였구나. 그걸 알게 됩니다. 금방 알게 돼요. 모든 생각은 다 가짜입니다. 가짜 기반이에요. 모든 생각은. 실제 여러분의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과 이 머릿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생각이랑 그게 동일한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일어난 사건은 사건이고 여기서 내가 만들어낸 것은 완전히 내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사건이 일치하지 않아요. 머리가 재구성해서 하나의 대본을 만들어서 그걸 본인한테 영화 상영하듯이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상영되고 있는 그 영화가 진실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다 알죠. 이거는 설정이다 라는 것을. 그리고 실제 촬영 현장에서는 우리가 보는 영화랑 다른 어떤 무대도 있고 세트도 있고 배우들의 의도된 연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그 촬영 현장 가보면 굉장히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 그죠? 그 촬영 현장이 진짜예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하나의 결과물로 만들어낸 생각과 같은 거예요. 그 생각은 나의 경험과 나의 사고방식이 재조합을 해냅니다. 나한테 쓸만하게. 그래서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 본인 인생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어낸 그 생각들은 본인 사고방식 기반으로 만들어낸 본인만의 영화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게 절대적으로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고 글로 적어보면 각색된 것들이 막 제한이 돼요. 그래서 진짜 팩트들만 보통 적힙니다. 적어보면 생각보다 드라이해. 어떤 일이 일어났어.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난 것 뿐이에요. 거기서 감정을 빼도 괜찮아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그게 나한테 일어났는데 그냥 조금 운이 없었네 정도지 하늘이 무너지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자, 얘기를 길게 했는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냥 생각이 길어지면 그 생각을 멈추기 위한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나가서 움직이면 됩니다. 움직여서 에너지 레벨만 높이면 없어지는 거다. 생각이 잘 통제가 안 돼요 라고 말하는 분들은 몸을 쓰는 방법을 모르는 것 뿐이에요. 한 걸음 나가서 계단을 올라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대부분의 저희 구독자들은 이제 다들 잘 하세요. 본인의 반복된 루프를 통해서 내 삶이 통제되고 있고 내 건강이 개선되고 있고 이걸 몸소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좋고요. 근데 아직 안 되는 분들, 이제 저희 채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계속 계속 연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